부산 해수욕장 중에서 중금속이 가장 적은 곳은 해운대 해수욕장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부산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부산 칠 개 해수욕장 백사장 모래를 채취해 중금속 오 개 항목에 대한 조사를 실시한 결과에 따른 것인데요. 해운대 해수욕장은 수은과 육화크롬은 전혀 검출되지 않았고 카드뮴, 비소, 납은 가장 적게 검출되었습니다. 해운대구는 앞으로도 백사장을 잘 관리해 해운대 해수욕장을 청정해변으로 가꿔나갈 계획입니다. 해운대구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해운대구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결혼 이주 여성 향토 해설사 양성과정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수료한 결혼 이주 여성은 모두 열네 명으로 한국어 능력시험 사 급 이상 자격을 취득한 우수 인력입니다. 해운대구는 하반기에 심화과정도 운영해 수료생들을 해운대 향토 역사 학습 투어 외국인 전담 해설사로 참여시킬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해운대구청 홍보팀 조미숙이었습니다.